김어진 쇼의 김어진입니다. 이번 주 김어진 쇼는 뭐 할까? 영화 리뷰라도 할까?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영화 리뷰도 좀 그래요. 왜냐하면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나와서 모두가 스파이더맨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번 주 김어진 쇼는 뭘 할 거냐? 영화 리뷰를 하긴 할 건데요. 다른 사람들이 다 볼 것 같은 영화 말고 아 보고 싶은데 볼까 말까 하면서 놓쳤을 것 같은 영화 두 편을 보려고 합니다. 하나는 디즈니에서 나온 엔칸토고요. 또 하나는 워너브라더스에서 나온 뜻밖의 신작 매트릭스 리저렉션, 이 두 영화를 보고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매트릭스 시리즈 자체는 되게 옛날에 끝난 시리즈예요. 왜 지금 와서 매트릭스가 또 나오지? 이 영화를 보면 그 궁금증이 해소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궁금해지긴 합니다. 그럼 보러 가볼까요? 네, 그래서 지금 막 매트릭스 레저렉션 보고 왔고요. 좀 웃긴 영화네요. <laughs> 굉장히 메타적이에요. 이제 토마스 앤더슨은 매트릭스라는 3부작 게임을 만든 천재 개발자가 되었고, 그 게임에 감명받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게임의 후속을 만들고 싶어하고 그 게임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해석을 하고 싶어하고 막 그런 따분한 세상이 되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야 또 다른 싸움이 계속되는데 왜였더라? 스포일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따분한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매트릭스라는 책에 도움이 됐기 때문이죠. 어쩌면 워쇼스키 남매는 계속해서 리부트가 일어나고 있는 요즘 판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컴퓨터를 써보신 분들은 다 알죠. 재부팅을 많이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컴퓨터가 고장났기 때문이거든요. 그렇다고 한다면 그 시스템 자체를 좀 재고해볼 여지는 있지 않나. 나사를 풀고 뚜껑을 뜯어서 내용을 보고 펌웨어를 업데이트해야 될 것 좀 업데이트해야 되지 않나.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매트릭스 시리즈 자체 내지는 업계 돌아가는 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릴 수 있는 영화일 것 같고요. 나머지 분들한테는 글쎄요, 이거보다 더 훌륭하고 막 눈이 휘둥그레지는 액션을 보여준 영화는 훨씬 더 많아요. 감안해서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바로 볼 영화는 엔칸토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엔칸토 이 영화도 왜 나왔지? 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모르긴 몰라도 남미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해서 그쪽 시장을 좀 존중하고 오래간만에 가족 뮤지컬 해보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기획이었던 것 같고요. 어떤 작품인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방금 전까지 엔칸토 보고 왔고요. 예상했던 대로 무난한 가족 뮤지컬 영화였습니다. 예. 근데 뭐 나쁘지 않았어요. 엔칸토는 매트릭스랑은 결이 완전히 다른데 어떤 차원에서 결이 다르냐면 그 어떤 곳의 리부트도 아니고 완전히 새로 만들어진 오리지널 디즈니 애니메이션 작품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주제는 비슷하달지 하는 생각을 느꼈는데 왜 그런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일단 영화 자체만 소개를 드릴게요. 이야기 줄거리는 아주 간단합니다. 미라벨이라는 안경 쓴 여자아이가 있고 걔는 초능력이 없어요. 그런데 미라벨의 다른 가족들은 모두 다 초능력이 있습니다. 그 가족 내력이에요. 그 가족 구성원이 일정 나이가 되면 이제 식을 치르고 그 가족이 사는 마법의 집에 선택을 받아서 자기만의 개성 있는 초능력을 얻게 됩니다. 그래서 자기 남동생이 초능력을 받고 있는 그 경사스러운 날에 미라벨이 눈을 돌려서 보니까 초능력을 주는 그 집이 막 무너지려고 하는 걸 본 거예요. 여러분 와서 이거 보세요 하니까 또 집은 멀쩡해 보이죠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한 걸 이제 조금씩 알아가고 결과적으로는 그 집도 이제 지켜지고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런 얘기예요. 미라벨이 능력을 결국 갖게 되느냐? 그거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지간에 예측 가능하면서 재미있는 영화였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방금 본 매트릭스 레저럭션과 어느 정도의 접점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접점이란 뭐냐? 두 영화 다 레거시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레거시란 무엇이냐? 번역하면 유산인데 버릴 수 있으면 버려야 되는 그런 나쁜 의미의 유산을 레거시라 부릅니다. 약간 스포일러에 가까운데 사실은 마법을 주는 집, 그 집이 준 마법을 사용하는 생활 방식 같은 것도 어쩌면 레거시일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렇고 매트릭스 레저럭션은 아주 대놓고 매트릭스 1, 2, 3가 아주 훌륭한 레거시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. 대충 한 최근 50년 동안에 우리가 만들어온 그 사회 체제가 정말 유지 가능한 건가? 만약에 아니라면 어떡하지? 그런 위기의식. 그 부분은 어쩌면 일정 수준 이상의 미디어 회사에 종사하고 있는 크리에이터들이라면 다 어느 정도는 책임감을 가지고 입장을 표명해야만 하는 그런 이야기인지도 모르겠어요. 생각해보면 그래요. 특히 코로나 시대 이후로 더 의심하게 되었잖아요. 과연 우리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대로 살 수 있나? 뭐 그래서 진짜 무난한 뮤지컬 애니메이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엔칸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영상 나갈 때쯤이면 이제 상영이 슬슬 끝나가고 있을 건데 그래도 어떻게 보실 기회가 있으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휴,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. 어? 이거 뭐야? 어? 제가 디즈니 플러스 구독하는데 <laughs> 월 9,900원씩 내고 디즈니 플러스 구독하는데 지금 디즈니 플러스 엔칸토가 올라와 있어요. <laughs> 아, 나 극장에서 이거 왜 본 거야? <laughs> 아, 짜증나네 진짜. <laughs> <laughs> 그렇단 말이지.